무조건 해야 돼요. 네. 정말 여러분 디자인도 중요한데요. 인테리어는 솔직히 나중에 고칠 수 있어요.
음.
근데 사실 제가 숙박업 하면서 느낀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굉장히 돈을 많이 써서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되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은 오히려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에요.
오. 음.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옥구슬언니입니다. 아, 네. 오랜만이에요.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사실 피디님 너무 오랜만에 뵀어요.
아, 오늘 컨텐츠는 호스텔 관련해서 하는 건데, 대표님 여기는 어디예요?
음. 네, 맞아요. 어, 저희 회사가 그리고 제가 이제 키우는 새로 이제 오픈하는 호스텔 숙박업장을 여러분한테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사실 지금 아직 세팅 중이라서 지저분하고 좀 막 엉망진창이에요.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여러분이 너무 숙박업이 꿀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예, 이 초기에 세팅하는 건 정말 제가 아이가 세 명인데 산고의 고통만큼이나 힘들다.
전혀 꿀이 아닌 것 같은데요, 대표님. 지금 너무 힘들어 보여요. 음.
며칠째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간판이 올라가요.
어, 뒤에 한번 보시겠어요?
오, 맞아요. 네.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올라가진 않고요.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합니다. 네.
아, 이렇게 저쪽에다 벽에 스탠드처럼.
네, 스탠드로 이제 설치를 해서 기념비적인 날이에요.
아, 음, 마침 딱.
그래서 저희의 숙소 그 브랜드 익스테이가 중간에 이제 나오는데요. 감개무량합니다.
아, 아무튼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 지금 숙소 준비하는 날것에 집기 세팅하고 있는 저희 업장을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네, 가보시죠.
네. 이렇게 씨앗물이 이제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연휴 전날이라서 연휴 시작날이거든요. 그래서 다들 퇴근이 빠르시네요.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네 시인데 다들 퇴근하시는데 저는 오늘 야근 확정이라 저도 집에 가고 싶네요. 그러면 저희 숙소 지금 조금 아직 정리가 안 됐지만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여기는 이제 칠 층이에요. 저희 숙소 중에 가장 고층이고요. 여기는 라운지가 있어요. 라운지는 저희가 호스텔 업을 할 때 반드시 필요한 공간이 문화교류시설인데 저희가 문화교류시설을 조금 넓게 뺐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서 보실까요?
음, 네.
음. 아직 세팅 중이지만 네.
음, 웰컴. 네.
따라라라라.
요즘에 이제 호스텔, 뭐 숙박업이 엄청 핫하잖아요.
음.
또 이제 가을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날씨도 풀리고 해서 사람들이 정말 숙박업을 많이 찾는데 진짜 핫하나요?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저는 제가 숙박업을 하니까 그냥 잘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 굉장히 수익률도 좋고 요즘 사실 코로나 이후에 이제 관광업이 너무 요즘 활황이잖아요. 뭐 또 케데헌이라는 애니메이션이 너무 이제 사랑을 많이 받다 보니까 오고 싶은 나라가 됐어요.
음.
우리가 에펠탑 보고 싶어서 파리 가는 것처럼 남산타워 보고 싶어서 한국에 오고 싶다고 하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아졌다. 그래서 저도 아, 우리나라가 이만큼의 위상이 올라갔다 이런 생각이 들고, 사실 제가 운영하는 숙소들이 그래서 지금 다 사실 너무 잘 돼요.
음, 숙박업이 외국인도 원래 애초에 많이 왔었는데 이제 케데헌이라는 그런 문화 때문에 외국인들이 요즘 더 많이 모여요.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숙박업이 사실 코로나 때 많이 이제 축소가 됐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업장들이 뭐 폐업도 많이 했고 없어진 곳도 많고 한데 다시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직 정확하게 몰라서 그러는데 호스텔이라는 게 정확하게 뭐예요?
호스텔이라는 것은 사실 숙박업의 일종이에요.
일,
호스텔은 원래 외국에서는 좀 저가형의 도미토리 형태의 그런 게스트하우스 형태를 이제 말했는데요. 한 방 안에 침대를 쉐어하고 공용 욕실을 사용하는 그런 형태를 호스텔이라고 칭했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칭하지는 않고 그냥 법적인 그 숙박업의 일종이에요. 쉽게 생각하시면 호텔이나 관광 호텔보다는 약간 아래 등급의 관광 숙박 시설이다. 어, 관광 숙박 업종의 하나고요.
음,
여러분이 쉽게 아시는 모텔 하고 약간 비슷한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나,
모텔은 일반 숙박업이라는 업, 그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고요. 호스텔은 관광 숙박업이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들어가요. 근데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숙박업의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어, 대표님, 여기가 종로에 위치한 익스테이인데 어, 다른 숙소와 비교했을 때 여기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음, 음. 음, 저희가 아직 오픈은 전이지만 저희 숙소의 장점은 너무나 많은데요. 일단 저희가 이십오 년 시월에 지금 오픈 예정이기 때문에 다 새 거다.
어,
가구도 새 거, 침구도 새 거, 어, 우리나라 사람들 되게 새 거 좋아하잖아요. 저희가 지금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공간이 라운지 공간인데요. 사실 여기를 저희가 너무너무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어, 피디님 여기 보시면 view 되게 좋잖아요.
네.
사실 좋은 객실로 하나 빼자라는 의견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도 좋았을 것 같은데요?
무조건 좋죠. 왜냐하면 <laughs> 객실로 얘를 구성한다라는 건 수익이 보장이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객실 하나가 한 달 동안 얼마를 벌어줄 것인가.
생각했을 때 무조건 객실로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
근데 저희가 여기에 머무는 게스트분들을 위해서 수익과 직결되지 않는 라운지 공용 공간으로 뺐다라는 건 저희한테 정말 큰 결심이었어요.
큰,
되게 넓단 말이에요.
그쵸.
여기를 육 인 객실 정도로 빼면 객단가가 하루에 얼마를 받을 수 있지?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약간 지금 뭐 view도 좋고 그렇잖아요.
저 몇십만 원 하루에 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내부에서도 그 얘기가 정말로 많았는데 여기에 동시에 들어오는 숙박 인원을 따져봤을 때 백 명이 넘거든요.
음,
만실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서 그 게스트분들이 좀 쾌적하게 서울을 좀 즐길 만한 좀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우리 숙소의 차별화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서 사실 정말 큰 결단을 하고 만든 공간이에요.
음, 어, 네.
그렇게 보니까 다르게 보이지 않으신가요?
네, 일단은 여기 경치가 밤에 되면 진짜 엄청 예쁠 것 같은데,
밤에 예뻐요. 야경이 좀 괜찮고 여기에 사실 남산뷰가 딱 보였으면 진짜 좋은데 남산이 저, 요 건물 뒤에 있습니다.
아,
<laughs> 여기서 이제 뭐 명동, 종로, 경복궁, 인사동 다 가까워요.
어, 어디든지 갈 수 있네요.
네, 다. 네, 여기 이제 지하철역도 오 분도 안 걸리고 해서
네, 그쵸. 어, 근데 여기서 아침에 조식 먹거나 아니면 커피 한 잔 마시러 오기 너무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네, 네, 맞아요. 네.
네,
일 인실도 있기 때문에 일 인실은 좀 작아요. 그분들이 이쪽에서 좀 더, 네, 좀 채광도 느끼고 한국도 느끼고 하시는 공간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식사하거나. 그쵸. 맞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너무 잘 봤고 너무 예뻐요.
피디님 지금 저랑 다니면서 몇 군데 이제 보셨잖아요.
많이 갔었죠.
여기는 묵을만 하다?
아니, 무조건 묵죠.
<laughs> 서울에 오시면 네, 디럭스 룸이에요.
아, 아, 음, 음,
그래서 사 인이 묵을 수 있는 디럭스 룸인데 저희는 모든 객실에 이제 창문이 있고요. 요즘은 이제 인허가를 받기 위해서 모든 객실에 창문이 필수입니다.
음, 네.
여기도 생각보다 넓죠? 여기 사 인이 묵을 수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이 층 침대인데 이 인이 누울 수 있는 queen bed, double bed. 어, 생각보다 층고가 높아서 저희가 다른 업장에도 이렇게 이 층 침대를 구성했는데 되게 만족도가 좋더라고요.
음.
네.
디럭스룸에 이제 머무는 손님들은 보통 어떤 분들이 제일 많을까요?
음. 어, 외국인도 많고 내국인도 많은데요.
그쵸?
한국 여행을 와서 가성비 좋으면서 쾌적하게 머물고 싶어하는 장박 수요, 뭐 사 박 오 일, 오 박 육 일 이러면 오 박씩 호텔에 머물기가 좀 부담스럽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조금 가성비 있으면서 호텔 정도의 컨디션을 원하시는 게스트들을 기대하고 그런 분들을 타겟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이 디럭스룸은 최대 인원이 몇 명 정도까지 가능해요?
네 명이요.
네 명 정도요?
네네. 베개가 지금 네 개잖아요. 그래서 네 명, 네 명이 머물 수 있어요.
아, 맞아요. 네 명이면 솔직히 어, 모텔 이런 데는 다 최대 이 인 이렇게밖에 안 되거든요.
맞아요. 근방이 되게 많거든요, 모텔이.
그쵸.
근데 지어지고 인테리어가 된 지가 너무 오래돼서 다 컨디션이 솔직히 말해서 사진과 좀 다른 경우들이 많아요.
어,
저희는 이제 친구들끼리 와도 편하고 가족들이 와서도 편하고.
뭔가 진짜 호텔. 네.
저희 아이가 이 층 침대 너무 좋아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집에는 없잖아요.
이 층 침대 생소하죠.
그러니까 어, 세상 재밌어 하면서 좋아하더라고요.
음, 음.
음.
대표님, 여기는 무슨 방이에요?
어, 여기는 구성은 아까 방하고 좀 똑같은데 좀 방이 커요.
음,
그래서 프리미엄 <laughs> 방입니다.
어, 최대 인원은 똑같나요?
네, 어떤가요? 네, 똑같아요.
어, 근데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더.
사 네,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캐리어를 막 큰 거를 두 개씩 들고 오고 해요. 그래서 캐리어를 쫙 펼쳐놓고 이제 쓰는 거를 원하거든요.
어, 음,
이걸 짰는데, 침대를 짰는데 이게 지금 조금 높아요.
음,
높은 이유가 여기다 캐리어를 딱 펴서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높이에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정말 넓지 않아요?
확실히 넓네요. 네.
쾌적하죠? 넓게 쓸 수 있어서 좋다.
칠 층에는 보통 한 사 인?
다 사 인이에요. 저희는 다 사 인이에요.
다 사 인? 아, 전부 다, 모든 객실이.
전부 다 사 인. 아, 육 인 숙소가 있어요.
아, 그거 이따가 한번 보여주시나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요?
여기는 저희 숙소에서 두 개 있는 브이아이피 룸이에요. 그래서 가족실로 구성을 했고 육 인 객실입니다.
오,
네, 한번 볼까요? 자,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시면 아직 잘 안 됐다라는 걸 감안하시고 이 세면대를 다 밖으로 뺐는데 좀 편리하게 쓰시라고 여기에도 세면대가 있고 요 안에 지금 아직 구성은 안 됐지만 여기에도 세면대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세면대 따로 있고 그다음에 화장실과 욕실이 분리되어 있어서 좀 이렇게 막 바쁘게 여러 명이 왔을 때 각각 씻고 양치질하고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
음, 음, 음,
저희 화장실도 되게 광활해요. 그러니까 각각 쓸 수 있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벽으로 있잖아요.
음,
그래서 화장실 따로, 그다음에 어, 샤워실 따로.
음.
음.
네.
자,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면 정리가 안 됐다.
정리가 안 됐지만, 된다면 더 예쁠 것 같다.
<laughs> 아주 예쁠 것이다.
아주 예쁠 것이다.
네. 그래서 침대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침대가 없네요. 우와!
네, 이렇게 안쪽에 방이 이제 일 점 오 룸처럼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안에 평상형의 방을 만들었어요. 최대 육 인까지 수용을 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사 인이 아주 넉넉하게.
네 명이면 진짜 충분할 것 같은데, 여기?
그쵸, 그쵸.
네.
지금 평상이잖아요. 여기다 이게 차, 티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 거예요.
이곳을 많이 신경 쓰신 것 같은데요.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얼굴이기도 하고 뭐 bridal shower나 뭐 이런 것처럼 이제 파티를 일 박으로 하기 위한 수요도 생각보다 많이 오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곳곳에 살짝 좀 한국적인 걸 넣었어요. 저희는 한국적인 거를 막 대놓고 넣는 거보다는 한국스럽다라는 느낌이 나는 걸 추구하거든요.
음,
그래서 요거 밑에 요거 보시면 이게 지금 돌이에요.
음,
한옥에 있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선 것을 지금 다 화강암으로 이제 처리를 했고요.
어,
이제 여기에 이제 주방 공간이 들어갈 거예요.
음,
주방하고 이쪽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갈 거거든요. 완성이 안 됐지만 여기에서 이제 요리를 할 수 있다.
어, 어, 취사도 가능하다.
개별적으로 요리를 할 수 있는. 네, 다른 객실들은 이제 공용 공간에 있는 주방을 사용하는 시스템이고요.
대박.
이 공간은 단독 주방과 단독 냉장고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가족 단위가 머물기에 좋아서 객단가도 비싸게 받고 싶다.
와, 와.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칠 층이고요.
대표님, 근데 이렇게 많은 인원이 여기 건물에 들어와서 샤워도 해야 되고 물도 정말 많이 써야 될 텐데, 그러면은 이제 온수 이런 거 걱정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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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해야 돼요. 무조건.
네, 그런 거 좀 신경 쓰셨나요?
무조건 해야 돼요. 네. 정말 여러분 디자인도 중요한데요. 인테리어는 솔직히 나중에 고칠 수 있어요.
음,
근데 사실 제가 숙박업 하면서 느낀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굉장히 돈을 많이 써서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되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은 오히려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에요.
오, 음,
그래서 설비, 배관이라든가 아까 말씀하신 난방, 그리고 뭐 수압, 온수 뭐 이런 것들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인원이 한 백이십 명까지도 머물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 온수 탱크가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여기 사실 온수라든가 뭐 소방에 관련된 부분들, 뭐 스프링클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사실 허가를 받는데 무조건 필수 사항이기도 하고요.
음,
정말로 신경을 많이 썼어요. 온수 물 안 나와요, 찬물만 나와요, 이거 완전 악몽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방음, 소리가 다 들려요, 이런 것.
음,
그래서 저희는 벽체도 좀 신경 썼어요.
어, 엄청 신경 쓰셨어요.
어, 객실하고 객실 사이에 벽체를 두껍게 해서 좀 방음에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음, 어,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게스트의 만족도하고 다 연결이 되는 부분이라 정말 정말 중요해요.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설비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
음, 대표님 여긴 몇 층이에요?
여기는 오 층입니다. 이제 칠, 육, 오 내려왔어요.
여기서는 어떤 거 보여주실 거예요?
여기서는 저희가 사실 여기는 좀 업장이 좀 커서 좀 다양한 형태의 그 객실 타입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외국인 분들이 일 인으로 여행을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그래서 시장 조사를 해보면 어, 생각보다 일 인 숙소도 판매가 잘 되고 있는 것들을 좀 저희가 좀 확인을 해서 여기에는 이제 일부 객실 하나를 도미토리 형태의 캡슐룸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오.
한국 사람들은 사실 별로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근데 좀 일 인 여행객으로 가성비 좋게 배낭여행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좀 약간 젊은 대학생분들 라고 생각을 하면 어, 저도 아이가 지금 있으니까 저는 이런 룸을 못 묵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선 지금 아시아의 한국 서울의 종로라는 곳에 어떤 숙소에서 내가 평소에 자보지 않았던 캡슐룸이라는 곳에 잔다.
음.
이게 되게 재밌는 경험이잖아요.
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네. <laughs> 기승전 한번 만들어봤어요.
얼른 보여주시죠. <laughs> 만들어.
네. 잘 돼야 할 텐데 여기 저희 막걸리 떠놓고 진짜 고사 지낼 거예요.
아.
네.
<laughs>
어, 여기는 이제 캡슐룸이기 때문에 신발장 겸 귀중품을 넣을 수 있는 사물함, 네, 그리고 캐리어를 보관할 수 있는 장소를 좀 만들어 놨고요.
음. 아, 그쵸. 도난에 또 위험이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여기도 아직 세팅 중이라서 들어와 보시면 여기는 이제 저희 숙소의 캡슐룸이에요.
아, 오.
그래서 이제 위층, 아래층 이렇게 해서 스무 개 정도의 그 룸이 있고요.
음.
침대를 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는 방을 팔았고 여기에는 이 침대 한 자리 이렇게 판다 생각하시면 좀 이제 여행비를 아끼고 싶어하는 그러신 분들이 쾌적하게는 머무르고 싶고 그 두 가지의 토끼를 잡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타겟으로 만든 곳입니다.
음. 음.
어때요?
였어도 배낭여행 만약에 왔으면 여기서 잘 것 같긴 해요.
음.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여기서 사는 거 아니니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어, 어때요? 한번 보시면.
너무 아늑하고 진짜 분위기 좋고, 네, 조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괜찮아요? 맞아요. 어, 근데 피디님 어떡하죠? 피디님은 저희 이 캡슐룸에 머물고 싶어도 못하세요.
왜 못하죠?
저 여기 여성 전용이에요. <laughs> 여자만.
아, 딱 하나만 있는데?
네.
와, 네.
저희가 사실 고민을 좀 했어요. 남자 따로 여자 따로 이렇게 만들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저희도 실험을 해보는 거라서 걱정되는 부분도 있고 이제 수요를 봤을 때 여러 가지 안전상의 이유도 있고 해서 이제 여성 전용으로 꾸몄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여기는 저희가 힘준 곳이 <laughs> 화장실이에요.
아,
화장실을 썸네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아주 신경을 많이 썼다.
아, 너무 예쁜데요? 와, 진짜 여기 그냥
굉장히 쾌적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분들이 어, 세면대도 총 이제 세 개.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네, 그래서 좀 신경 많이 썼어요. 음. 세면대 세 개, 네, 뒤에 보시면 화장실 두 개, 그 다음에 욕실 네 개. 네.
음, 욕실이 네 개나 있네요?
샤워실. 숙소를 여행을 다니다 보면 화장실 정말 중요하잖아요.
정말 중요해요.
네, 그래서 가성비 있는 침대와 쾌적한 화장실, 네, 욕실 요렇게 어, 두 마리 토끼를 잡고 리뷰를 잘 써주세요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여기 화장실 진짜 너무 예쁜데 이곳에서 가장 힘을 쓴 부분은 어디인가요?
음. 제가 아까 좀 전에 캡슐룸을 구성을 하면서 사실 다른 숙소도 머물러 보고 하루씩 잠도 자면서 여기는 어떤 게 좋다, 어떤 인테리어를 했구나 이런 것 많이 이제 직접 경험도 해봤다고 했잖아요.
네.
타 숙소의 화장실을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좋은 숙소들을 다 개별로 할 수 있도록 구분을 많이 지어놨더라고요. 동선에 대한 고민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많이 이제 같이 쓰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동선이 겹치거나 부딪힌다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화장실 그 세면대도 좀 기역자로 최대한 좀 겹치지 않게 좀 복도도 넓게 뺐거든요.
음.
이런 지금 욕실 같은 경우에도 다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고, 피디님 제가 여기 여성 전용 캡슐룸이라고 했잖아요.
음. 네.
여성 전용 캡슐룸에서 화장실에서 사람들이 화장실을 더 많이 쓸까요? 샤워실을 더 많이 쓸까요?
샤워실?
왜요?
머리 감아야 되니까?
그죠?
<laughs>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샤워도 더 오래 하고 하기 때문에 어, 기다리는 시간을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지금 샤워실이 네 개예요.
맞아.
화장실을 사용할 때 최대한 동선이 겹치지 않고 공용으로 쓰지만 불편함이 없도록 정말로 신경을 많이 썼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일단 엄청 신경 쓰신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가보실까요?
네. 네. 네.
여기는 무슨 방이에요?
어, 여기도 아까랑 좀 구조는 똑같은데 여기는 피디님 커튼이 걸렸어.
네, 비슷한 것 같은데요? 커튼이요?
네, 지금 커튼이 걸렸잖아요. 객실마다 지금 커튼을 설치하고 있는데 이제 세팅 중이니까. 근데 커튼 거니까 훨씬 분위기가 아늑하고 좋지 않아요?
너무 아늑한데요.
그쵸. 네, 그렇습니다.
어, 또 여기 암막 커튼 같아요.
암막 커튼이고 방염 커튼이에요.
아, 진짜 신경 엄청 쓰셨네요.
네, 저희 여기 예, 여기는 소방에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커튼 쓰면 안 되고요. 이런 것도 다 방염벽지.
음, 방염 벽지?
네, 예, 방화문, 뭐 이제 이렇게 신경을 쓰지 않으셨겠지만 이런 뭐 완강기라든가 이런 게 다 허가 요건이에요.
오.
호스텔 같은 경우에는 다인원이 오래 머물면서 잠을 자는 공간이기 때문에 화재라든가 이런 거에 굉장히 그 인허가 부분에서 되게 중요해요.
음.
그래서 소방 관련된 시설을 하는 게 돈이 많이 듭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에 돈을 많이 넣어야 돼요.
음. 저도 이제 새삼 맨날 손님으로 갔던 입장으로서 이제 저는 묵는 사람은 잘 모르지만 만드는 사람은 진짜 힘들었겠다.
음, 맞아요. 이런 거 이제 요런 거 있잖아요.
네.
요거 비상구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게 필수예요. 이걸 달아야지 돼요. 저거를 다는 게 허가 요건 중에 하나예요. 스프링클러라든가 뭐 이거 여기 고층이니까 갑자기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이제 이거 타고 내려가야 돼.
음. 네. 완강기.
완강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다 허가 요건이에요.
어. 여기 익스테이에 대한 뭐 커뮤니티 공간 그리고 이런 시설 같은 거 다 봤는데 신경을 진짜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저희 오래 걸렸어요.
네.
네.
몇 개월 정도 걸리셨어요? 뜨더라고요.
여기 한 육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인허가 기간도 좀 들어가고 공사 기간 들어가고, 사실 공사가 저희가 생각한 대로 이렇게 착착착 안 어, 중간에 좀 이슈도 있고, 음, 여기 대형 프로젝트죠.
육 개월 정도 걸렸다고 하면은 진짜 대형 프로젝트죠. 보통 다른 곳 같은 경우에는 몇 개월 정도면 되나요?
어, 그건 업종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음,
신축을 아예 건물을 새로 올린다라는 개념이면 허가도 받고 땅도 파고 골조하고 막 하다 보면 이 년 정도 걸리고요. 그건 사실 되게 상대적인 것 같아요. 저희 수강생들이 많이 하는 외도민 같은 경우에 평균 계약을 하고 나서 시작 요이 땅 해서 이제 한 달 정도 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시작한 요 호스텔 같은 경우에는 인허가라는 과정이 좀 필요해요.
음,
인허가 과정에는 사실 공사를 못 해요.
음,
허가를 받아야 맘 놓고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 기간이 좀 두 달에서 세 달 정도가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본격적으로 이제 공사부터 완성까지 하는데 이제 사 개월 정도 걸리셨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음. 그렇죠. 네. 나가는 돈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빨리빨리 해서 사실 영업을 시작하는 게 사실 무조건 이제 맞죠.
음, 제가 이 익스테이 호텔을 봤을 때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음, 음. 네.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처음에 왔을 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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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외국인 분들이 이제 오면은 제일 처음으로 보이는 반응이 대부분 어떤 건가요?
저희가 기대하는 건 어, 여기 좋다, 깨끗하고 좋네, 이 정도를 사실 기대하고, 솔직히 말해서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았다, 어, 좋은 컨디션의 숙소를 좋은 가격에 머물면서 만족하고 즐겁게 여행을 하면 저희도 되게 큰 기쁨이잖아요.
음,
네.
음, 사 인실부터 뭐 캡슐룸 이런 브이아이피 룸까지 있는데 통상 객단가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음. 음. 처음에 한두 달 정도는 되게 저렴하게 받을 생각이에요.
음,
리뷰도 좀 쌓고 만족한다, 좋았다 이렇게 해서 살금살금 올려야죠.
음,
여기를 와본 다른 분들이 아, 요 정도 받으려고 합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말도 안 된다고, 더 받아야지 라는 소리를 정말 열 명에 열 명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팔랑귀에서 그런가? 그래서 조금 더 받아볼까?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호스텔이 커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호스텔의 기준에는 사실 크기에 대한 기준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인허가의 요건을 맞추면 호스텔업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요건들이 사실 상당히 많이 까다로운데, 저희 수강생들이 많이 하는 외도민처럼 생긴 독채 스타일의 호스텔도 많고요.
음,
그냥 콘도처럼 생긴 호스텔도 많고요. 저희는 약간 호텔 같잖아요.
맞아요.
이런 규모의 호스텔도 있고요. 제가 이제 저희 공간잇수다에서 호스텔과 다양한 숙박 업종에 대해서 좀 여러분한테 많은 정보를 앞으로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